즐거운 여행 되시고. 안녕하세요. 매직유랑단 박재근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공연이 저희 매직유랑단의 슬랩스틱 서커스 공연입니다. 이 슬랩스틱 서커스 공연은 작품명처럼 우스꽝스러운 몸짓 연기를 하지만 고난이도의 마술과 저글링 기술을 선보임으로써 지나가는 시민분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며 평범했던 거리가 훌륭한 무대가 되어 시민 관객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유쾌한 서커스 공연입니다. 공연의 말미에는 무심코 지나치는 행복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공연을 마무리합니다. 이 슬랩스틱 서커스 공연은 방송과 극장, 거리를 넘나들며 실력을 갈고 닦은 매직유랑단의 노하우와 진심이 담긴 작품입니다. 무엇보다 진심으로 공연을 하고 그 진심이 전달된다면 그 공연을 관람하시는 관객 여러분이 충분히 즐겁고 행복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유쾌하고 행복할 수 있는 우리 매직유랑단의 문화를 전달하기 위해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세요. 네. <laughs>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볼게요. 할 수 있어. 아, 괜찮으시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박수요. 해볼게요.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둘.
와!
감사합니다. 아, 다리 사이 통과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다리 사이 통과. 다리 사이.
와! 멋있다! 와!
오케이, 마무리.
와! 야!
마지막 볼 먹기.
안 돼, 안 돼.
굳이? 먹겠습니다.